안녕하세요. 합격스킬입니다. 오늘은 스턴버그의 삼원지능이론을 이해, 암기, 인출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스턴버그는 지능에 대해서 이런 견해를 가졌는데요. 인간의 지능은 분석적 지능, 창의적 지능, 실제적 지능이 하나의 체제로 통합되어 작용한다. 그리고 이 지능들은 균형 있게 잘 사용하면 성공지능으로 불리며 이 지능으로 인생의 성공을 위한 목표를 달성할 수 있다고 하였습니다. 이 세 가지 지능을 분창실로 두 문자로 만들어서 외우면 인출이 나중에 편할 것 같습니다. 스턴버그가 방송에 출연하기 위해서 분장, 분창실에서 분장을 하고 있다. 이렇게 외우면 좋겠네요. 자, 그러면 삼원지능론의 첫 번째 분석적 지능에 대해서 같이 알아보시죠. 분석적 지능은 새로운 지식을 습득하고 그 지식을 논리적인 문제 해결에 적용하는 능력입니다. 근데 이 분석적 지능에 세 가지 요소가 있거든요. 메타 요소, 수행 요소, 지식 습득 요소입니다. 이 세 가지도 외우기 힘드니까 제가 두 문자 하나를 준비해봤거든요. 수지, 메타 분석. 연예인 수지 다들 아시죠? 네, 수지를 좋아하는 사람이 메타 분석을 했다. 이렇게 외우면 수, 수행 요소, 지, 지식 습득 요소, 메, 메타 요소를 떠올리기가 좋겠죠. 자, 그럼 각각의 요소를 더 자세히 알아볼까요? 메타 요소는 무엇을 할지 계획하고 점검하고 평가하는 고등 정신 과정입니다. 메타라는 말 자체가 초인지를 의미를 하죠. 인지 수준보다 더 높은 수준에서 점검을 하고 평가하는, 그리고 계획도 하는 그런 요소를 메타 요소라고 하고요. 다음으로 수행 요소입니다. 수행 요소는 메타 요소의 계획을 수행하거나 이행하는 건데, 그럼으로써 문제를 해결하는 하등 정신 과정인 겁니다. 고등 정신 과정인 메타 요소와 구분되죠. 그리고 이 수행 요소는 문제의 요소를 부호화하거나 문제 해결책들을 놓고 비교해보거나 아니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정보들을 인출하거나 반응하는 그러한 요소를 말하고요. 예를 들자면 프로젝트를 수행하는 과정에서 참고 문헌을 조사하고 자료를 수집하고 보고서를 작성하는 그런 과정을 수행 요소가 담당하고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지식 습득 요소입니다. 지식 습득 요소란 문제 해결에 필요한 새로운 정보나 방법을 학습, 습득 같은 말이에요. 하는 하등 정신 과정인데요. 예를 들자면 보고서 주제를 정했다면 그 주제에 따른 데이터를 수집하거나 수집된 자료를 조직화하거나 또는 보고서 작성 방법을 모른다면 그 방법을 학습하는 것이 지식 습득 요소로 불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핵심 키워드를 한번 추려볼까요? 분석적 지능에서는 새로운 지식을 습득하고 그 지식을 논리적인 문제 해결에 적용하는 능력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하위 요소로 메타 요소, 수행 요소, 지식 습득 요소가 있는데요. 메타 요소는 무엇을 할지 계획하고 점검 평가하는 고등 정신 과정이다. 수행 요소는 메타 요소의 계획을 수행, 이행하는 거죠. 그러면서 문제를 해결하는 하등 정신 과정이다. 마지막으로 지식 습득 요소는 문제 해결에 필요한 새로운 정보나 방법을 학습하는 그런 하등 정신 과정이다 라고 암기하면 되겠습니다. 그럼 바로 인출해 볼까요? 분석적 지능에서는 새로운 지식을, 정보라고 해도 괜찮아요. 새로운 지식을 습득하여 그렇게 습득한 것을 문제 해결에 적용하는 능력이라고 했었죠. 그리고 분석적 지능의 하위 요소를 생각하려면 수지 메타 분석이라는 두 문자를 떠올리면 된다고 했었습니다. 수, 수행 요소, 지, 지식 습득 요소, 메, 메타 요소. 그래서 메타 요소에서는 무엇을 계획하거나 그것을 점검하고 평가하는 고등정신 능력이라고 했었어요. 그리고 메타 요소 다음에 수행 요소는 메타 요소에서 계획한 것을 수행하면서 또는 이행하면서 문제를 해결하는 하등 정신 과정이라고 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지식 습득 요소는 문제를 해결하는 데 필요한 정보나 방법을 습득하는 하등 정신 과정이다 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창의적 지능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창의적 지능은 경험적 지능이라고도 불리는데요. 이 창의적 지능은 자동화와 통찰력으로 구성됩니다. 근데 이 둘은 경험과 밀접한 관련이 있는데요. 왜냐? 어, 자동화는 익숙한 과제를 자동화해 효율적으로 처리하는 능력이라고 했는데 그 과제를 경험한 횟수가 많을수록 자동화할 수 있는 능력이 좋아지겠죠. 그리고 통찰력이라는 것도 생소한 과제를 통찰하여 효과적으로 해결하는 능력이라고 했지만 어, 이 생소한 과제도 이전에 비슷한 경험이 있거나 하면은 더 통찰할 가능성이 높아지겠죠. 그래서 자동화와 통찰력은 경험과 관련이 있고 또 경험적 지능이라고도 불릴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통찰력에는 또 세 가지 요소로 나뉘거든요. 첫 번째, 선택적 부호화. 선택적 부호화는 다양한 정보 중 문제 해결에 필요한 정보에 주의를 기울이는 능력인데요. 예를 들자면 어, 이분이 혹시 누군지 아시나요? 예, 플레밍이라는 학자인데 이 학자가 페니실린을 발견한 사실은 알고 있죠. 페니실린 항생제. 예, 어, 그 당시에 많은 학자들이 실험 오류라고 간주한 사실, 그런 정보 중에서 자기가 문제 해결에 필요한 정보에 주의를 기울여서 페니실린을 발견한 것이죠. 예, 그런 예가 되겠고요. 다음으로 통찰력의 두 번째 요소, 선택적 결합이 있습니다. 선택적 결합은 관련 없는 정보들을 연결하여 새로운 것을 만들어내는 능력인데, 예를 들자면 예, 다윈은 서로 전혀 관계가 없는 자연선택론과 적자 생존론을 결합시켜 진화론을 완성하였습니다. 그런 예에 해당될 수 있고요. 마지막으로 선택적 비교, 기존의 것을 새로운 각도로 보고 이로부터 새로운 것을 유추해내는 능력인데요. 어, 케큘레라고 이 사람은 꿈에서 뱀이 또아리를 트는 모양을 보고 벤젠의 분자 구조를 발견했다고 합니다. 아직 정립되지 않은 벤젠의 분자 구조, 즉 기존의 정보를 새로운 각도, 뱀이 또아리를 튼 그런 모습, 새로운 각도로 봐서 어, 벤젠의 분자 구조를 이렇게 육각형 모양으로 유추해낸 거죠.
암기해볼까요? 핵심 키워드를 짚어보겠습니다. 핵심 키워드를 짚기 전에 제가 두 문자를 또 만들어봤어요. 창자통 부비결. 창자통은 창, 창의적 지능에는 자동화와 통찰력이 있다. 어, 창자는 우리 인체 내부에 있는 창자를 말하는 거고요. 통은 그냥 붙여봤습니다. 자, 그 다음에 부비결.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어, 동물이든 사람이든 부비다 보면은 결국 결혼을 하게 된다 라는 십구 금적인 두 문자 내용입니다. 그러면 핵심 키워드를 짚어볼게요. 자동화에서는 익숙한 과제를, 어, 자주 접한 과제, 뭐 어떻게 불러도 괜찮습니다. 의미만 통하면 돼요. 익숙한 과제를 자동화하여 효율적으로 처리하는 능력이다. 자, 그 다음에 통찰력은 그와 반대로, 익숙한 과제와 반대로 생소, 생소한 과제, 낯선 과제를 통찰하여 효과적으로 해결하는 능력이다 라고 말하면 되겠고요. 선택적 부호화에서는 핵심 키워드로 다양한 정보에서도 문제 해결에 필요한 정보에 주의를 기울이는 능력이고, 선택적 결합은 관련 없는 정보들을 연결해서 새로운 것을 만들어내는 능력이다. 선택적 비교는 기존의 것을 새로운 각도로 보고 이로부터 새로운 것을 유추하는 능력이다. 핵심 키워드 짚어봤으니까 인출 한번 바로 해볼까요? 창의적 지능에는 창자통 부비결이라고 했었죠. 창, 창의적 지능에는 자동화와 통찰력이 있다. 자동화는 익숙한 과제를 자동화하여 효율적으로 처리하는 능력이라고 했었고요. 통찰력은 익숙한 과제와 반대 뭐였죠? 낯선 과제, 생소한 과제였죠. 그 과제를 통찰하여 효과적으로 해결하는 능력이다. 그 다음에 통찰력에 세 가지 요소가 있었어요. 부, 비, 결. 자, 선택적 부호화부터 볼까요? 선택적 부호화는 다양한 정보를, 정보 중에서도 문제 해결에 필요한 정보에 주의를 기울이는 능력이고요. 선택적 결합은 서로 관련이 없는 정보였을지라도 그 정보들을 연결하여 새로운 것을 만들어내는 능력입니다. 마지막으로 선택적 비교는 기존의 것을 새로운 각도로 봐서 새로운 것을 유추해내는 능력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마지막입니다. 실제적 지능, 맥락적 지능, 상황적 지능, 상황적 요소, 맥락적 요소 뭐 이렇게 다양하게 부르는데 저는 실제적 지능이라고 정리할게요. 이 지능은 현재 환경에 적응하거나 환경을 변화시키거나 아니면 더 나은 환경을 선택하는 능력인데, 뭐 예를 들자면은 어떤 직업을 구했을 때 그 환경에 일단 적응을 한번 해봐야겠죠? 그러다가 조금 익숙해지면은 그 환경에 있는 어떤 부분적인 요소들을 변화시킬 수도 있겠고요. 근데 이 환경이 정말 아닌 것 같다. 그러면 더 나은 환경을 선택한, 선택할 필요도 있겠죠. 그런 게 바로 실제적 지능이다. 이러한 실제적 지능, 능력은 지능이 결코 문화와 관련 없는 지적 행동이 아님을 일깨워주며, 이러한 지적인 행동은 문화에 따라 시대에 따라 다르다고 할 수 있다는 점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암기해볼까요? 현재 환경, 적응, 변화, 선택, 이 네 가지 키워드를 암기하면 인출이 쉬울 거예요. 인출해볼까요?
실제적 지능이란 환경, 그러니까 현재 환경에 어떻게 일단 처음에는 적응을 해봐야겠죠. 그리고 조금 경력이 쌓이면은 그 환경을 변화도 시켜봐야 되겠고, 근데 이건 아니다 싶으면은 그 환경을 버리고 더 나은 환경을 선택할 수도 있어야겠죠. 이게 바로 실제적 지능이다. 총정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스턴버그의 삼원 지능론은 분창실, 분장실에서 스턴버그가 분장하고 있는 모습, 분석적, 창의적, 실제적 지능. 그리고 분석적 지능은 두 문자 제가 만들어드렸죠. 수지, 메타 분석, 수행 요소, 지식 습득 요소, 메타 요소. 창의적 지능, 지능은 창자통, 부비결. 창의적 지능에서 자동성, 통찰력, 그 다음에 부, 선택적 부호화, 선택적 비교, 선택적 결합. 이렇게 세 가지 있고 마지막은 실제적 지능. 이렇게 해서 스턴버그의 삼원 지능론을 같이 한번 이해하고 암기하고 인출해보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이상으로 마치겠고요. 다음 시간에도 교육학 개념 또 재밌게 한번 같이 이해, 암기, 인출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면 좋겠습니다. 다음에 만나요.